40조 레알 마드리드 팀 리뷰 진행합니다. 레알은 시야와 드리블, 그리고 현역 케미랑 로스 블랑코스 케미를 챙기셨습니다. 원톱에 호날두 리턴 금카, 공미에는 BOE 10카를 사용하셨네요. 직접 붙이셨겠죠? 10카 10카. 둘 다 스피드 빨가만 나오고 중거리 137, 골결 슈파워 좋고 패스 능력치 역시 벤제마가 좋고 커브가 130, 140 찍히는 벤제마. 호날두는 커브, 뭐 중거리 헤더 다 좋긴 좋은데 체감이 그렇게 좋진 않죠. 헤더 136 나오고 벤제마도 헤더 몸싸움 잘 됩니다. 호날두는 강철몸, 아웃사이드 슈팅, 승부욕, 파워 헤더. 벤제마 예감, 파워 헤더. 호날두 12조, 벤제마 8조. 윙어로 발베르데, 비니시우스. 속력 보세요. 스피드 나오죠. 비니시우스 빠르고 중거리도 발베르데 깔끔하게 들어갈 거고, 패스, 시야, 크로스가 안 되네 발베르데가. 이거 그냥 사이드 돌파해서 cutback 하거나 꺾고 들어와서 중거리 때려야겠습니다. 비니시우스는 크로스 커브 빨간맛 나오고 발베르데 커브는 129 나옵니다. 그리고 수비력도 나오는 발베르데. 발베르데 아웃사이드 슈팅, 비니시우스 아웃사이드 슈팅 예감. 발베르데 1조 3천억, 비니시우스 1조 4천억. 중원은 토니 크로스와 모드리치 BTV 시즌 금카, 둘 다 스피드는 빠른 편은 아니고 중거리 빨간맛 나오고 둘 다 패스 잘 뿌리죠. 패스력 좋고 토니 크로스는 커브가 140 찍힙니다. 모드리치는 커브가 132. 둘 다 양발에다가 패스 잘 뿌리고 중거리 각 나오면 때리면 되겠네요. 근데 수비적인 부분은 조금 불안하지 않을까. 둘 다 헤더가 안 되고 특히 모드리치는 몸싸움이 툭 치면 날아가죠. 토니 크로스 예감, 패스 마스터, 아웃사이드 슈팅. 모드리치 패스 마스터, 예감, 승부욕. 크로스 5조, 모드리치 1조. 센터백은 바란과 리디거 둘 다 스피드 좋죠. 바란은 여전히 성능이 나올 거고 리디거가 유로 6카. 수비력 잘 나옵니다. 이 두 명 쓰면 크게 걱정이 없죠. 둘 다 파워헤더 있고 바란은 화려한 걷어내기. 바란 4조, 리디거 2조. 풀백은 알라바와 카르바할 둘 다 스피드 괜찮게 나와주고 짧게 시야 크로스 모두 좋은 거는 카르바할. 커브가 127, 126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도 크로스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수비력은 크게 걱정할 부분 없고 둘 다 패스 마스터. 알라바 9천억, 카르바할 9천억. 그리고 쿠르투아 맥시즌 급여 19짜리 사용하셨습니다. 골키퍼 능력치 괜찮게 나오고 키가 199, 멀던 1대1 수비 저크 있고 스위퍼 키퍼 가격도 3천억 정도 합니다. 이 쿠르투아는 잘 막죠. 전술 한번 볼게요. 밸런스 긴패스 사용하셨고 4-2-2-1-1 톱, 뒤침, 윙어, 측면 위치. 풀백은 후방대기 확인했습니다. 그럼 인게임 출발.
벤제마 10카. 이게 벤제마 10카인가요?
Everything they say about me, I'll suck you to my center of gravity. 'Cause it's true, everything they say about me. I love you like a supernova, burn into you like a shooting star. If you give me your whole life, I would still have room for more.
까비.
'Cause I've got that.
호날두 뚝배기. 바란. 나이스. 요건 바란이 좋았다. 바란 수비. 호날두 뛰어볼래? 뛰어볼. <laughs> 진짜 얘는 안 되겠다. 호날두 드디어 첫 골. 호날두 넛맥. 벤제마 뚝배기. 이게 뭐야? 이건 기회야. 호날두 헤더 못하겠다. 모드리치 감아차기 아쉽고. 호날두야.
You're pulling all my walls down. I've never been exposed like this.
호날두,
I've been calling out your name from the darkness, thinking it's too late. If you find it, I've been too much on your been calling out your name, calling out your name, calling out your name, your name, calling out your name.
호날두, Nice cutback.
Full steam through the setbacks. You can't win them all, but I'm proud I tried. Glad we had a dialogue.
빠른 수비.
Good to shake the mind. Speeding up the pace, turning up the heat.
벤제마 패스.
For the first time, taking risks. I'm casting off
호날두. 리디거도 수비 잘하고. 모드리치의 순간 돌파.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나이스 모드리치.
Ooh, yeah, I think it's time to talk. Ooh, yeah, be true to
발베르데.
be true to what we are. Oh yeah, how it felt from the outset, hopeless to reset.
호날두.
Every mile lost, my soul renewed, taken by the sunrise and the golden view. Walking slowly in the mountains underneath.
나이스 벤제마 돌파. 40조 레알 마드리드 사용 완료했습니다. 호날두, 리턴 호날두. 예전만큼 성능이 안 나온 느낌을 많이 받아요. 스피드가 빨간 맛은 나오는데 체감적으로 퍼터를 치는 유형이 아니죠. 이 호날두는 그냥 크로스 받아 먹거나 박스 안 마무리하거나 그냥 중거리 때리는 용으로 써야지 이게 퍼터를 치거나 드리블 치면 뺏기는 횟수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벤제마 10강을 사용하셨는데 좋은 모습도 보여줬고 그냥 벤제마 느낌? 익히 알고 있던 벤제마 느낌이 났습니다. 연계 잘해주고 헤더 좋고, 그리고 발베르데, 비니시우스 쪽은 좋은데 발베르데 윙어는 조금 애매하네요. 이게 윙어 체감도 아니고 폭발적인 스피드가 나오긴 하는데 크로스가 안 되는 게, 크로스가 122밖에 안 나오는 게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모드리치랑 토니크로스 중원 장악력이 없어요. 얘네 두 명. 토니크로스는 그래도 1인분 한 것 같은데 모드리치는 얘 뭐한지 모르겠네요. 이게 막판에 순간적인 돌파는 있었는데 그거 돌파력 보고 쓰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나. 모드리치. 차라리 발베르데를 모드리치로 내리고 윙어를 다른 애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바란이랑 뤼디거 잘 막습니다. 얘네 둘 잘 막습니다. 특히 바란 커트 진짜 잘해요. 그리고 알라바, 카르발 1인분 잘해줬고, 쿠르투아 역시 잘 막고, 전체적으로 호날두나 벤제마 얘네들이 공을 잡으면 조금 경기 템포가 많이 죽었던 레알 마드리드였습니다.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